네, 여기서는 이제 뭐 이것저것 좀 짜잘하게 챙겨야 할 것들이 좀 몇 가지가 있는데, 뭐 여러 가지 방정식, 뭐 여러 가지 부등식에서 항상 나오는 거, 뒤에 나오면 연립방정식에도 항상 나오는 거, 하여튼 방정식 나올 때마다 항상 나오는 거. 소수로 돼 있으면 십의 거듭제곱을 양변에 곱한다. 네, 분수로 돼 있으면 분모의 최소 공배수를 양변에 곱한다. 이렇게 된다. 일단 곱해보시는 게요. 자, 곱하면 얘는 자릿수 옮기는 거니까 한 칸만 이동시키니까 십 곱하는 거랑 마찬가지. 이것도 일이라고 해서 틀리니까 주의하시고 십이에요, 십. 그 다음에 사 엑스 마이너스 사. 자, 빨리빨리 뭐 루틴하게 빨리 정리하시면 얘는 지금 십사가 될 테니까 x는 칠보다 작죠. 그때 최대가 되는 정수를 구하라고 했으니까 a는 육이 됩니다. 육. 칠이 아니야. 등호가 포함되어 안 됐기 때문에. 자, 그 다음에 옆에 있는 거. 자, 얘는 항이 몇 개일까? 요게 하나야. 하나. 항이 하나. 항이 하나니까 여기다 육 곱하고, 이건 항이 몇 개일까? 얘도 하나야. 그러니까 육 곱하고 육 곱하는 거야. 육을 세 번 곱하시는 거예요. 자, 여기다 육을 곱하면 이의 x 플러스 일. 얘는 육을 곱하면 약분되다 치고 마이너스 삼에 이 엑스 마이너스 오가 되겠죠. 자, 그 다음에 여긴 육이고, 자, 전개하시면 전개된 결과 항이 이제 네 개가 돼요. 드디어 네 개가 되는 거야. 자, 그러면 얘랑 얘는 동류항이니까 계산하면 마이너스 사 엑스. 자, 요거는 십칠이니까 넘어가면 마이너스 십칠, 마이너스 십일 이렇게 되겠네. 그럼 x는 이제 음수를 곱하거나 나눌 때는 부등호방 바뀌는 거니까 어, 여기는 사분의 십일이 되겠어요. 사분의 십일. 자, 사분의 십일이라는 얘기는 사분의 십일보다 크다는 얘기가 되는 건데, 사분의 십일보다 크다는 얘기는 여기쯤 사분의 십일이 있으면 요 바로 옆에 사분의 십이가 있겠죠. 사분의 십이. 사분의 십이라고 하는 건 결국에 삼이랑 마찬가지인 거니까 얘가 이제 최소가 되게 하는 정수라는 거는 바로 요 값이 되겠어요. 그래서 b가 삼이 되는 거고 a 플러스 b는 구라는 값을 갖기 때문에 답이 구가 되겠습니다.